정말 글이 왜 이렇게 다 온도차가 심해? 어떤 글은 저는 어떻게 해야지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 그런 거고 그 바로 아래글은제 주지가 아픕니다 야이 새끼들 <목소리> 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 시간이 돌아왔네요 오늘은 최대한 골라서 읽을 예정이니까 자기 글을 안 읽어주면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물론 글 자체가 웃기면 무죄입니다. 너무 난동 피는 새끼가 많아서 구속복을 입혀놨어요. 자, 가볍게 첫 번째 사연부터 읽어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죠. 구독 고맙습니다. 레바님 때문에 현생이 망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범하게 레바를 좋아하는 22살 여성입니다. 활발한 편이어서 처음 보는 사람들과 이야기도 즐기고 질문도 많이 합니다. 주로 질문 중 하나가 쉴때 주로 뭐 하세요? 라는 질문을 많이 듣는데 문제는 그 사람이 트위치나 유튜브를 본다고 하면 레바 아냐고 니 정말 묻고 싶은데 레바 보는 친구를 만들고 싶긴 한데 일반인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야 하는 위험 부담 때문에 너무 무섭습니다. 그렇게 무서울 정도야? 이해는 가는데 그래도 무서울 정도야? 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레바님 해결책을 주세요. 레바님을 떳떳이 밝힐 수 있는 날이 오긴 할까요? 하... 저도 사실 그게 고민입니다. 뭐 제가 훗날에 아주 정상적이고 괜찮은 만화를 그리게 되면 그때쯤에 말해도 되지 않을까요? 자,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대에서 화장실 딸이 너무 짜릿합니다. 사실, 군인들이 칠 곳이 화장실밖에 없긴 하죠. 군대에서 떼져본 지 어느덧 1년 4개월 화장실에서 떼치는 게 너무 흥분이 됩니다. 앉아서 치다가 일어서서 서서 서고. 왜 씨가 화장실에서 전진부이탁을 하고 계세요? 한 번은 들킬 뻔 했는데 그 들킬 뻔 했는가 그 짜릿함. 뭔가 그 장소가 신성하게 느껴졌습니다. 안 들킨 게 아니고 다 모른 척하고 나가준 게 아닐까요? 아무튼, 어느 날 간부가 들어와서 통화를 하면서 볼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대변칸에서 제 오른손과 사랑을 나누고 있었죠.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 바람에 제 목소리가 밖으로 나갔었나 봅니다. 그랬더니 그 간부가 칸막이에 노크를 했습니다. 적당히 빼고 나와라. 뼈상는다 이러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자괴감이 계속 드네요. 외반인도 분생가 이렇게 하셨죠? <laughs> 왜 씨발, 나를 동료로 몰아가려고 그래? 당신 같은 새끼는 당신밖에 없으니까 평생 자괴감을 가지고 사세요. 자, 다음 사연이에요. 연예에 대한 고민 상이현입니다. 연애도 아니고 연예? 연예인 할 거니? 안녕하세요, 중학생. 중학생, 중학생. 음, 너는 연애보다는 맞춤법 공부부터 해야겠다, 친구야. 내가 글은 삭제해 줄게. 자, 다음 사연입니다 웹툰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레바님 저는 레바님 같은 멋진 웹툰 작가는 아니더라도 그냥 만화로 본업을 삼고 싶은 사람입니다 일단 레바 신부님 긴 글을 좋아하시지 않는 것 같아서 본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음 여기서부터 일단 만화가의 재질이 1차적으로 보여요 만화는 혀가 길어지면 안 되거든요 웹툰 작가가 되고 싶긴 하지만 일단 제가 그린 만화를 어디에 올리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거기다 올린다 하더라도 나만 재밌고 사람들이 싫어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웹툰 작가가 되고 싶고 사람들이 제 만화를 보며 웃으면 좋겠습니다. 레바님께서 프로웹툰 작가로서 웹툰 작가가 되기 위한 조언이나 충고 한마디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만화를 그리려면 살짝 관종기가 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좀 살짝 뻔뻔하다고 해야 되나? 자기 만화를 남에게 보여주기 부끄러우면 그 만화는 조짐만화예요. 의미가 음. 없는 만화가 되버리겠죠. 만화는 뭐 형식이나 형태를 갖추지 않아도 재밌게만 하면 됩니다. 도전마다에 올리셔도 좋고요. 어디 뭐 유머 커뮤니티 같은데 올리셔도 됐고요. 뭐 페이스북에 올리셔도 됐고요. 사실 사람이 북적거릴만한 곳이면 만화를 어디든지 올리면 됩니다. 거기서 재밌으면 더 반응도 좋아지겠죠. 그래서 일단 남에게 보여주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걸 최우선으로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사연이요. 에 MMD가 꼴려요. 안녕하세요, 사레마님. 유튜브로 찾아보다가 우연히 MMD라는 걸 봤습니다. 제가 본 영상에서 코토리가 춤을 추고 있었고 그 이후 저는 MMD를 챙겨보기 시작했습니다. 무언가 애니와는 다른 느낌에 저는 점점 빠져들었고 구독까지 하고 영상도 다운해서 보고 있습니다. MMD를 보면서 털친 적은 없지만 언제 털릴지 모르겠습니다. MMD를 보기 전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을까요? MMD 자체가 당신 같은 사람들 꼴리라고 만든 거예요. 취향이 맞다면 그걸로 그냥 인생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게 뭐 남한테 피해 주는 것도 아니고요. MMD가 뭐냐? 그 가끔 막. 유튜브에 보면 이 캐릭터 3D 모델링 해가지고 막 춤추고 막 그런 거 있잖아 피부 광택 막 존나 오지게 해가지고 출렁거리고 막 아무튼 그래요 음 이거 배경 이미지를 정말 잘 만들었죠 이것도 뚫려 있습니다 음, 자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할게요 엔티안을 좋아하는 저 정상이 아닌가요? 네 정상이 아닙니다 음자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리가 지날 때마다 꼴려요. <laughs> 이건 좀 웃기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세레바님. 저는 회사에서 일할 때마다 가끔씩 무릎 꿇어서 일하는데 이게 처음에는 졸리지 않고 잠에서 깨려고 했던 건데 다리에서 지나가 날 때마다 그 찌릿찌릿함과 몸을 조금 속박하는 이 기분이 끔찍하도록 좋습니다. 이제는 회사에서 뿐만 아니라 무릎 꿇고 다리가 저릴 때쯤 일어나서 자기 위로를 할 때마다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면서 새 사슴처럼 덜덜 떨거나 그 짜릿함이 너무나도 기분 좋은데. <laughs> 와, 이 신기하다. 진짜 좀 기발하지 않아요? 미친놈 같지만 <laughs> 저날 의상에서 찾는 새 자극이네 좀 충격적이네요 그래서 그 짜릿함이 너무나도 기분 좋은데 문제는 가끔씩 넘어지고 다칠 때도 있습니다 안 하려고 해도 그 짜릿함을 잊지 못하게 되는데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요? 진짜 좀, 좀 충격이네요 막 세탁기 전기 자 그런 것보다 되게 친환경적이고 바이오틱해서 되게 신기하네요 자 다음 사연입니다 이건 뭐 제가 할 말이 없네요 해결 실패 너무 잘생긴데 고민입니다. <laughs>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라바님. 저는 작은 얼굴에 큰 눈과 높은 코를 가진 남학생입니다 근데 제 인생에 여자가 없습니다. 성격도 좋다고 생각하고 목소리 좋다는 말도 들었는데 여자가 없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음, 일단, 이 글은 주작이에요. 잘생기면 여자가 없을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다음 사연입니다. 여자와 대화할 줄을 모릅니다. 살려주십시오. 어, 이건 진짜 같다. 어. 안녕하세요 레바님2 0살 솔로입니다. 1 8 0 c m 에 173kg의 평균 스펙의 남성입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여자 경험이 없습니다. 야스나 썸 그런 것도 아닌. 그냥 여자와 잘 대화를 안 해봐서 여자애가 말을 걸으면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중딩 때는 어리고 아무것도 몰라서 여자애가 말 걸면 재밌게 이 대화를 이어갔지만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여자애가 선톱을 걸으면 너 뭐해? 메이플 재밌어? 어, 재밌어. 대화 종료 항상 이런 뉘앙스로 여자애가 손톱을 걸어주면 먼저 질문 해주지만 전딱 대답만 해줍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지 여자애와 어색함 없이 소통할 수 있을까요? 그냥 당신이 미친놈 같네요 저 여자를 떠나서 여자도 인간입니다 당신도 인간이고요 그냥 사람과 대화하는 겁니다 뭐 내가 이런 대답을 해서 걔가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막 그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사람처럼 대하십시오. 당신에게 그 대답을 들으려고 말을 거는 게 아니에요. 말을 건다는 건 당신과 대화를 하고 싶다는 건데 뭐 질의 응답을 하시면 당연히 대화가 안 되죠. 배드민턴 한다고 생각하십시오, 대화를. 당신은 그냥 공 이렇게 던져주는데 이렇게 손으로 딱 잡고 그냥 집에 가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막주고받고니 해야죠. 어? 자, 다음 사연이에요. 아까 잘생겼는데 고민입니다. 글을 쓴 사람입니다. 레바님 이야기 듣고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아무리 얼굴이 잘생겼어도 177에 53cm 실매치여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레바님 덕분에 알아차렸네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잘생겼으면 키, 왁, 뭐, 몸무게 그딴 걸 떠나서 무조건 있어요. 이 글을 쓰므로써 당신이 여친이 안 생겼던 거에 더 확신이 들었어요. 아, 잘 생겼는데 마른 애는 그냥 탄탄한 몸을 가지고 있는 잘생긴 존잘남이네. 막 이런 거예요. 멸치랑 슬림하다는 다른 의미예요. 거기서부터 와구 차이가 나는 거죠. 어. 다음 사연 읽어 보도록 할게요. 방송이 여기까지 병신들아. 하다 아, 안녕.